이 간호사는 환자를 치료하러 간 걸까요? 아니면 정리되지 않은 미련을 마주하러 간 걸까요? 오늘 소개할 작품, 잠수이별한 전남친이 환자로 입원했다입니다. 솔직히 제목부터 뭔가 심상치 않죠. 이야기는 아주 평범하게 시작돼요. 병원 간호사인 주인공이 하루 일과처럼 병실을 순회하던 중 마지막 일 인실 문을 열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몇 년 전 아무 말 없이 사라졌던 전 남자친구. 그가 교통사고로 입원해 온몸이 불편한 채로 병상에 누워 있었죠. 거의 움직일 수 없는 상태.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움직이지 못하는 건 팔다리였고 다른 곳은 아침부터 꽤 건강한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말합니다. 아직도 그건 잘 서네. 하긴 그쪽은 그거 하나는 참 자신 있었지. 몇 년 만에 재회, 그 반응 하나로 모든 기억이 되살아난 거죠. 이건 단순한 재회가 아닙니다. 억눌러왔던 감정, 그리고 지워지지 않은 기억의 폭발이에요. 이 작품의 매력은 단순히 자극적인 장면에 있는 게 아닙니다. 복수, 미련, 성적인 긴장감. 그 세 가지가 아주 절묘하게 섞여 있어요. 무방비하게 누워있는 남자, 그를 바라보는 여주. 차트를 내려놓고 조용히 다가가 간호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손놀림. 그녀는 하나하나 그를 도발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서서히 풀어냅니다. 그 순간 남자의 손에 끼워진 결혼 반지가 눈에 들어오고 그녀는 다시 한번 터져버리죠. 이 작품이 독특한 이유는 감정의 방향이 일정하지 않다는 점이에요. 지배와 집착, 그 안에 숨은 분노와 유혹, 그리고 끝내 사라지지 않는 애증까지. 여주는 모든 걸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소하려 합니다. 간호라는 이름으로, 정리라는 핑계로. 들을수록 묘하게 빠져듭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숨소리 하나에 감정이 실려 있거든요. 거부감과 매혹이 동시에 밀려오는 그런 작품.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 떠오르셨다면 제발 병원에서 재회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잠수이별한 전남친이 환자로 입원했다 리뷰였습니다. 작품 도입부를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자분. 네네, 괜찮으세요? 네. 아이, 참, 어르신! 제가 엉덩이에 손대지 말랬죠? 아니긴요. 한 번 더 하시면 진짜로 경찰 불러요? 네네, 조심해주세요. 아, 마누라 같아서 지랄. 저번에 보니까 가슴부터가 비교가 안 되더만. 아침에 순 핑계야 저거. 변태짓만 하는 거 보면. 아, 어디 보자. 여기까지 돌았고. 어, 일 인실? 아씨, 구석이라 가기 귀찮은데.
안녕하세요, 환자분. 상태 보러 왔어요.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일 인실에 계실 동안 환자분 담당할 간호사 티아. 응? 오빠? 아니, 오빠. 오빠 맞지? 아니, 고개 돌리지 말고 오빠. 우리가 몇 년을 봤는데 그거 모가지 좀 돌린다고 모르겠어? <laughs> 아니, 씨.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무튼 반가워. 아니 씨, 이렇게 인사 나눌 입장은 아닌가? 여기. <laughs> 어째 불만족으로 누워 계시는 분이 바람 펴서 헤어졌으니까? 어? 바람 피고 잠수 이별까지 하셨잖아요. 그때 진짜 이러다 탈수로 뒤지는 거 아닌가 싶게 울었는데. 아무튼 뭐 할 말 없어? 그래도 오 년은 사귀다 헤어졌는데. 아, 미안해. 됐다. 이제 와서 뭐. 가만히 있어봐. 그래도 봐줄 건 봐줘야지. 어디 보자. 교통사고, 전신골절. <laughs> 아이고, 팔다리 사이좋게 양쪽 다 부러뜨려 먹었네. <laughs> 어떻게 살았대? 와, 운도 좋아. 음, 뭐, 체온 정상이고 상처 터진 것도 없는 것 같고. <laughs> 만나서 반가웠어, 오빠. 그럼 이따가. 응? 뭐야 이거? 여긴 뭐가 이렇게 불룩해? 아니지? 아니, 그 아침이긴 한데.